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, 공인중개사 합격, 주택관리사 합격도 에듀윌, 사회복지사 합격도 에듀윌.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.
밑에서 동영상 찍고 있는데 저기 만났어요. 형님 만났어요.
사실 오늘 저 생중계로 공중파에 나가는 줄 알고 요 방송용 마스크까지 이렇게 쓰고 왔는데, 조금 아쉽지만 좋은 말씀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작년에 저도 이맘때쯤에는 사실 남들과는 조금 다른 행보를 걸었었습니다. 제가 산속에 들어갔었어요. 실제 제가 장사를 좀 했었었는데 장사하던 거를 이제 정리를 하고 막판에 좀 100일 정도 남겨두고 전력 집중하기 위해서 충청북도 청주에 있는 모 산 소재지에 있는 실제로 산에 들어가서 공부를 했었습니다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정말 기억력이 안 좋은 편인데 저는 등 돌리고 나면 다 잊어버리거든요. 근데 사자성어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 한 가지는 불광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지금 이 남은 기간 동안 약 100일 정도, 3달 정도의 시간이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라는 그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힘드시겠지만 사실 주간반보다는 저는 지금 이렇게 야간에 오셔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훨씬 좀 더 대단하시다고 생각합니다. 그만큼 정신력도 강하시고 체력도 강하신 거니까 남은 기간 동안 에듀윌 커리큘럼대로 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 믿고 한번 꼭 열심히 하셔서 원하시는 바 목적을 달성하도록 제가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